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짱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숙희님이 구매해주신 3번 올블로거 램박 약 22,000원치 구성 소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오늘 이제 그 프린트 종이라고 해야 되죠? 그 이제 적어놓는 종이랑 그 다음에 가격표를 뽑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만 이렇게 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22,000원치 정도를 구매해주셨고 이제 1.5배 룰렛을 돌리셔서 약 33,000원 정도를 이제 담아드리면 되는데 제가 35,000원치 정도로 이제 구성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요청사항이 있으셨는데요. 이제 크림피치님 디테일을 꼭 넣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크림피치님 디테일, 블로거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은 한 25,000원 정도부터 이제 넣어드리는데 꼭 넣어달라고 하셔서 제 앞에 보이시는 이렇게 디테일 한 통 또 넣어드렸어요. 그러면은 바로 진짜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크림피치님 단종 위주 랩믹이 20장이 들어갑니다. 예, 한번 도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이 랩믹 같은 경우는 이제 95%가 단종 랩믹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크림피치님 wrapping mix 총 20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인믹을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95장이 들어가서 거의 100장이 들어가죠. 정말 고퀄들로 준비해봤는데요. 이거 이제 거의 100장이기 때문에 얘만 해도 이제 2만원을 훨씬 넘고 지금 장당 300원에서 500원까지 하는 인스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장당 비싼 친구들로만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얘네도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올블로거 인스믹스가 총 40장이 들어갑니다. 얘는 진아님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제 또한님 대형 인스랑 그다음 채채님 대형 인스나 뭐 이런 인스들을 굉장히 많이 넣어드렸어요. 얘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도안 공개를 마쳤는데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정말 고퀄 인스들로만 들어가죠. 진짜 기본이 장당 200원 하는 인스고 최대한 500원까지 올라가는 인스들인데 이렇게 구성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크림피치님 인믹 총 25장이 들어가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단종된 인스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얘도 한번 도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림피치님 인스는 정말 다 퀄이 높잖아요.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높은 친구들로만 구성을 해드렸는데 라벨지 같은 경우랑 요 인스랑 요 인스 같은 경우에도 다 단종된 인스들이고 안에도 유니콘 인스나 이런 경우에도 굉장히 되게 옛날에 나온 도안이어서 지금 아마 단종된 걸로 아는데 네, 이렇게 크림피치님 인스믹스가 총 25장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5대 블로거라고 말씀해주셨던 또한님 인스믹스 총 10장이 들어갑니다. 얘도 정말 예쁜 도안들로만 들어가 있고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또한님 인스는 정말 정말 다 고퀄이잖아요. 네, 진짜 예쁜 도안들로만 구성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아님 인스믹스 20장이 들어가는데요. 얘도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남캐랑 여캐랑 비율을 골고루 섞어서 넣어드렸어요. 정말 정말 이쁜 도안들로만 들어가 있고 장당 원가가 높은 인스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따라 화질이 너무너무 이상하게 잡혀서 이제 초점이 좀 잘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물품은 이제 꼭 넣어달라고 이제 요청을 해주셨던 디테 한 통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크림피치님 아포스선 다 되어있는 새 상품이고 얘는 피폴라 디테예요. 얘 제가 이제 이벤트 물품이 아니지, 10만 박에 넣고 이제 딱 한 통 남은 뒤태인데 이거 제 소장용에서 꺼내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클린피치님 디테커 총 4종이 들어가요. 이제 도안은 4종이지만 줄은 이제 5줄을 감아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봉투가 하나 들어갔는데요. 얘는 돈 봉투니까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안에는 덤하고 쿠폰 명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덤도 정말 정말 예쁜 인스들로만 챙겨 넣어드렸어요. 네, 이렇게 숙희님 2.2만 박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러면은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